안녕하세요, 제임스입니다. 최근 국회에서 연금 구조개혁에 대한 논의가 이루어지고 있는 가운데 기초연금 지급 대상을 줄이는 방안이 유력하게 검토될 것으로 보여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과연 어떤 내용인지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으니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최근 국회에서는 연금개혁특별위원회를 출범시키고 공적연금의 구조개혁에 대한 논의를 본격적으로 준비하고 있는데요. 지난 14일 국회 관계부처 등에 따르면 국회 연금개혁특별위원회에서는 기초연금, 퇴직연금, 직역연금 등 전체 노후소득 보장체계를 개편하는 구조개혁을 논의할 예정이라고 밝히며 특히 기초연금 제도 개선이 주요하게 다뤄질 것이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기초연금은 국민연금 도입 초기 빈약한 노후소득 보장 기능을 보완하기 위해 만들어진 제도로서 현재 만 65세 이상 소득 하위 70%를 대상으로 단독 가구는 34만 2,510원, 부부 가구는 54만 8천 원까지 지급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기초연금 지급 대상이었던 소득 기준 70%가 아닌 노인 비율을 두고 따진다는 점입니다. 정부는 만 65세 이상 노인 가운데 기초연금 수급자가 70% 수준을 유지할 수 있도록 매년 선정 기준을 인상하고 있고 이 기준으로 기초연금을 지급하고 있습니다. 매달 437만 원을 받는 독거노인도 기초연금을 받을 수가 있고 대도시의 10억 원 아파트를 소유하고 있어도 통장에 수억 원의 예금이 있어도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는 등 기초연금의 본래 취지와는 다른 방향으로 지급되고 있는 경우가 빈번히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는 최근 노인 인구에 편입되고 있는 베이비붐 세대가 이전 세대와는 달리 소득, 자산 수준이 높아지다 보니 소득 하위 70% 기준이 급격히 상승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재정 안정론을 주장하는 쪽에서는 꼭 필요한 노인에게 더 많은 혜택이 돌아갈 수 있도록 기초연금 지급 대상을 줄이고 지급액을 높이자는 주장이 힘을 받고 있습니다. 여기에 석재은 한림대 교수는 기초연금의 지급 대상을 줄여 최저 소득보장 기능에 집중해야 한다는 것이 학계의 중론이라며 기초연금 지급 대상을 줄이고 급여액도 차등 지급하는 것이 최적화된 자원 배분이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또한 재정 안정론자들 사이에서는 기초연금 수급 대상자를 줄여 절감된 재정을 국민연금에 투입하여 세대 간 형평성을 도모하자는 주장도 나오고 있는데요. 다시 말하면 기초연금 지급 대상자를 축소해서 국민연금의 미적립 부채를 메꿀 재원을 마련하자고 주장하면서 현재 기초연금을 받고 있는 어르신들에겐 기존대로 하위 70%를 대상으로 지급하는 대신 2026년 신규 수급자부터 그 대상을 조금씩 줄여나가자고 구체적으로 제안하면서 기초연금 수급 대상을 단계적으로 축소하자라는 주장입니다. 그래서 이를 국민연금에 투입하여 세금을 더 걷지 않고 재정 문제를 해소하는 동시에 미래 세대를 위해 쓰자는 개념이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최근 국회연금특별위원회에 논의 중인 기초연금 수급 대상 축소에 대한 내용을 정리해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함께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받아왔던 소득 하위 70%의 노인들께서는 앞으로 상당한 어려움이 생길 것이라 생각합니다. 다 아시다시피 한국의 노인 빈곤율은 2020년 기준 40.4%로 OECD 회원국 평균 14.2%의 3배 수준이었으며 시간이 갈수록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초연금은 우리나라 노인들에겐 없어서는 안 될 소중한 복지제도이며 현재보다 줄인다는 것은 그렇지 않아도 팍팍한 삶을 더 어렵게 만드는 것이 아닌가라는 걱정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번엔 기초연금을 노인 전체에게 지급해야 하는 이유 세 가지를 나눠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초연금을 노인 전체에게 지급해야 하는 첫 번째 이유는 터무니없이 낮은 국민연금 때문입니다. 유럽의 복지 선진국에서는 노인 빈곤 문제가 우리나라보다 심각하지 않은 이유는 공적연금 제도가 이미 100년 전부터 도입되어 대다수의 노인들이 그 혜택을 보고 있기 때문인데요. 우리나라의 경우는 국민연금 제도가 1988년 처음 시행됨으로써 2020년 기준 국민연금 수급률이 38.3%에 그치고 있고 평균 수급액도 월 65만 원 정도에 불과합니다. 사실 평균은 65만 원이라고 하지만 이 중 50% 이상이 월 40만 원 미만의 국민연금을 받고 있는 상황을 고려한다면 어르신들의 노후를 책임지는 국민연금이 아니라 국민용돈이라는 표현이 더 어울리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기초연금을 노인 전체에게 지급해야 하는 두 번째 이유는 소득 인정액 계산의 불평등입니다. 현재 소득 인정액 계산 방법으로 기초연금 수급 대상을 선정한다면 젊어서 열심히 일하고 저축해서 안정적인 노후를 위해 연금에 가입한 분들께서는 기초연금 수급이 그렇게 만만치는 않습니다. 기초연금의 수급 자격을 결정하는 소득 인정액 계산 시 첫 번째, 부동산을 소유한 사람은 시가 기준이 공시가를 기준으로 소득 인정액에 반영되고 있고 심지어 전년도 공시가 기준이므로 실제 30에서 40% 정도의 기본공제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노후를 위해 점포나 오피스텔을 소유하고 임대소득을 받고 계신 분들도 점포임대 41.5%, 주택임대 42.6%의 필요 경비를 공제받고 있습니다.
여기에 아직 일을 하고 계신 어른들의 근로소득에는 기본공제 110만 원에 추가 공제 30%까지 부부 각각 공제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젊어서 열심히 일해서 번 돈으로 저축한 금융재산에는 기본공제가 달랑 2천만 원뿐입니다. 또한 국민연금, 개인연금 등 모든 연금소득에는 기본공제가 아예 없습니다. 더 심각한 악법은 국민연금이 51만 3,760원을 초과하면 기초연금의 50%까지 감액하고 있으니 불공평하다 못해 어르신들의 속은 터집니다. 노후에 똑같은 가치의 재산을 소유하고 있더라도 일반 재산, 금융재산, 연금소득 등 투자한 재산의 종류에 따라 기초연금 수급 여부가 결정난다는 것은 그 자체가 큰 문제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기초연금을 노인 전체에게 지급해야 하는 세 번째 이유는 노인 빈곤율을 부추기는 정부의 무책임한 정책입니다. 정부 여당에서는 기초연금 노인 전체 지급에 대해 연금 재정의 악화와 예산 부족의 이유로 보편적 복지에 대해 반대하고 있지만 선진국에 진입했다고 자평하고 있는 대한민국의 연금 지출은 국민 총생산 GDP 대비 3.5% 정도에 그치고 있고 이는 OECD 평균 9.2%의 절반에도 미치지 못하는 수준이라는 참담한 현실입니다. 또한 공무원연금, 군인연금에는 매년 10조 원씩 세금을 투입하는 상황 속에서 연금 재정의 고갈을 운운하며 노인 빈곤율에 대한 정부의 책임을 회피하는 것은 너무나 무책임한 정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것처럼 기초연금은 노후 생활 안정을 위한 노인수당이자 사회수당입니다. 따라서 선택적 복지와 보편적 복지의 선택은 차기 정부가 풀어야 할 가장 큰 숙제이지만 보다 적극적인 정책의 검토와 사회적 대화를 통해 반드시 해법을 찾아야 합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리면서 늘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지금까지 제임스였습니다.